간석오거리역 주거침입 형사 대응 준비. 주거침입 사건에 대응할 때는 신속하고 체계적인 준비가 중요합니다. 우선 주거침입은 형법 제삼백십구 조에 따라 범죄로 처벌될 수 있으며 이는 타인의 주거지에 무단으로 침입하여 거주자의 평온을 침해하는 행위입니다. 만약 주거침입이 발생한 경우 첫 번째로 경찰에 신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후 사건의 진상을 파악하기 위해 증거를 확보해야 합니다. 사건 발생 당시의 영상, 사진, 목격자 진술 등은 중요한 증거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. 또한 사건이 발생한 직후에는 피의자와의 대면을 피하고 혼자서 사건을 해결하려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법률적 대응을 위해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도 필수적입니다. 변호사는 사건의 경중을 따져 적절한 법적 절차를 안내할 수 있으며 피의자의 권리 보호와 피해자의 권리를 보장하는 역할을 합니다. 특히 법정에서의 대응을 준비할 때는 철저한 사실관계 정리와 함께 법적 절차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필요합니다. 이러한 준비를 통해 사건을 원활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.